왜 우리 부모님 세대보다 지금 사람들이 더 살찌기 쉬울까요? 현대 사회의 구조 자체가 비만을 만들어내고 있어요. 첫 번째 이유는 활동량의 급격한 감소입니다. 과거엔 농업이나 제조업 중심이었지만 지금은 대부분 사무직으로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서 일해요. 통근도 차나 대중교통으로 하니까 걸을 일이 거의 없죠. 두 번째는 음식 환경의 변화예요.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가 넘쳐나고 설탕과 지방이 가득한 고칼로리 음식에 24시간 노출되어 있어요. 배달앱으로 언제든 기름진 음식을 주문할 수 있고 편의점마다 달콤한 간식들이 가득하죠. 세 번째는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이에요. 현대인은 만성 스트레스에 시달리는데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복부지방 축적을 촉진해요. 또 야근과 불규칙한 생활로 수면이 부족하면 렙틴과 그렐린 같은 식욕 조절 호르몬이 망가져서 더 많이 먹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디지털 기기의 발달이에요. 스마트폰과 컴퓨터 때문에 움직일 시간도 줄고 늦은 밤까지 화면을 보다가 야식을 먹는 패턴이 생겼어요. 결국 현대 사회는 적게 움직이고 많이 먹도록 설계된 환경인 셈이죠. 그래서 우리는 더 비만이 되기 쉽습니다.